적은 친구보다 소중하다. 일제강점기 시대를 산 수필가 김소운 선생의 외투라는 제목의 수필 한 편을 읽게 되었습니다. 혼자 읽기엔 아까운 글이라 함께 읽어보고자 합니다. 이 수필에 나오는 청마는 유치환 시인입니다. 벌써 10여 년 전, 채 15년까지는 못 되었을까? 하얼빈서 400~500리를 더 들어간다는 무슨 현이라는 데서 청마 유치환이 농장 경영을 하다가 자금 문제인가 무슨 볼일이 생겨 서울에 왔던 길에 나를 만났다. 2, 3일 후에 결과가 시원치 못한 채 청마는 도로 북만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눈이 펑펑 내리는 날이었다. 역도에는 유치환 내외분 그리고 몇몇 친구가 전송을 나왔다. 영하 40 몇 도의 북만으로 돌아간다는 청마가 외투 한 벌 없는 세비로 바람이다. 당자야 태연자약하겠지만 곁에서 보는 내 심정이 편치 못하다. 더구나 전송 나온 이 중에 어떤 이는 기름이 흐르는 낙타 오발을 입은 이가 있었다. 내 외투를 벗어주면 그만이다. 내 잠재의식은 몇 번이고 내 외투를 내가 벗기는 기분이다. 그런데 정작 미안한 일은 나도 외투란 것을 입지 않고 있었다. 기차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내 전신을 둘러보아야 청마에게 줄 아무것도 내게 없고 포켓에 꽂힌 만년필 한 자루가 손에 만져질 뿐이다. 내 스승에게서 물려받은 불란서제 콩쿠링이라는 최고급 만년필이다. 당시 6원 하는 이 만년필은 일본에서도 10자루가 없다고 했다. 자네 만년필 가졌나? 불쑥 묻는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청마는 제 주머니에서 흰 촉이 달린 싸구려 만년필을 끄집어내어 나를 준다. 그것을 받아서 내 주머니에 꽂고 내 최고급 만년필 콩쿠링을 청마 손에 쥐어주었다. 만년필은 외투도 방한구도 아니련만 그때 내 심정으로는 내가 입은 외투 한 벌을 청마에게 입혀 보낸다는 기분이었다.
이 글을 읽으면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토록 깊고 잔잔하게 전해지는 글은 찾기 어렵습니다. 김소운은 시인이자 수필가로 조선 시선을 일본어로 번역 출간해 한국 현대시를 일본에 알리신 분입니다. 유치환은 한국 현대시의 거대한 옥토로 그를 빼놓고 한국 현대시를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텔지아의 손수건으로 시작되는 깃발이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리라로 시작되는 행복 등의 시를 모르는 이는 아마 드물 건데요. 오늘 두 분의 깊은 우정을 마음속으로 그려봅니다. 함박눈이 펑펑 내리는 서울역에서 김소운은 세비로 양복만 입고 추운 북만주로 떠나는 청마가 너무나 안쓰러워 외투를 입혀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가난하여 외투를 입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용하고 있던 최고급 만년필을, 그것도 스승에게 선물로 받은 소중한 만년필을 아무 말 없이 선뜻 청마에게 건네줍니다. 청마 또한 김소운이 건네주는 만년필을 무심코 받아들고 아무 말 없이 그렇게 기차역에 섰는데요. 그리고 기차 출발 시간이 되자 그들은 함박 눈을 맞으며 몇 번이나 손을 흔들고 헤어집니다. 북만주의 혹한을 견디기 위해서는 아무리 비싼 것이라 하더라도 만년필보다 외투가 필요하겠죠. 그러나 김소운이 건넨 그 만년필은 분명 청마에게 따뜻한 외투가 되었을 것입니다. 김소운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져 북만주의 혹한을 견뎌낼 수 있을 정도로 외투보다 더 따뜻했을 것 같아요. 친구를 일컬어 내 뼈를 묻어줄 사람, 내 관머리를 잡아줄 사람으로 표현합니다. 이는 친구의 진정한 의미를 나타내는 말로 친구는 죽을 때까지 내 인생의 동반자라는 뜻인데요. 저는 지금 청마와 김소운과 같은 그런 우정을 지닌 친구가 내게는 있는가 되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은 친구보다 적이 더 많은 듯해요. 예전에 친구가 적이 되고 적이 또한 친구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제 책임입니다만 어떨 땐 이해관계에 따라 제가 원하지 않더라도 적은 생기게 마련이더라고요. 저와 차 한 잔 나누지 않은, 한번 만나본 적도 없는 이라도, 심지어는 인터넷상에서라도 저의 적의 역할을 충분히 해내는 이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들에 대해 대부분 무심히 지나가지만 어떨 땐 분노의 마음이 들끓을 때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저는 부처님께서 적과 친구의 관계에 대해 하신 말씀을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적이라고 여기는 이는 친구보다 소중하다. 친구가 가르칠 수 없는 이를테면 인내 같은 것을 가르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라이 라마가 그의 자서전에 부처님의 이 말씀을 소중히 적어놓은 것을 보면 그도 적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인간적 고민이 무척 깊었던 듯한데요. 부처님의 이 말씀은 적의 긍정적 가치에 대한 말씀이겠죠. 적을 통해 내가 더 분발하거나 또 더 열심히 노력한다면 적도 내 인생에서 긍정적 가르침을 줄 수 있다는 의미일 텐니다. 아무리 적이라 할지라도 내 인생의 보탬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친구를 갖는다는 것은 또 하나의 인생을 갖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적을 갖는다는 것은 또한 인내와 포용이라는 또 하나의 인생을 갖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적을 통해서 인내하는 마음과 또 포용하는 마음을 배우기 때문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 적을 친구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깊게 새기기 위해 우정에 관한 이야기 한 편을 함께 더 나누고 싶은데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축의금은 자기의 위세인지 깊은 마음의 우정인지, 몇 년 전 우리 아들 결혼식 때 친구가 축의금 100만 원이나 하였기에 그때는 친구에게 참 고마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친구로부터 아들 결혼 청첩장을 받고 보니 축하의 마음보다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늘 하루하루 살기에도 빠듯한 삶이기에 어떻게 축의금을 마련할까 하는 걱정이 앞섰는데요. 마누라와 상의해보니 축의금은 빌려서라도 내가 받은 만큼 해야 하며 축의금은 축하의 돈이기 이전에 받은 만큼 반드시 갚아야 하는 돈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급하게 돈을 빌려서 기쁜 마음으로 식장에 갔는데 친구는 연신 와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바쁜 틈에도 나의 안부까지 물어주기에 나는 돈을 빌려서라도 참 가길 잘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며칠 후 등기 우편이 배달되었습니다. 며칠 전 아들 결혼식을 치렀던 반가운 친구한테서 온 것이었는데요. 웬 인사장을 등기로 보내는지 하면서 뜯어 읽어봤더니 글쎄 글씨가 눈에 익은 친구의 편지였어요. 친구는 이 사람아, 자네 살림 형편을 내가 잘 알고 있는데 축의금이 뭐냐 는 말과 함께 우리 우정을 돈으로 계산하느냐 하면서 90만 원의 자기 압수표를 보내왔습니다. 이 사람아, 나는 자네 친구야. 자네 형편에 100만 원이라니 우리 우정에 10,000원이면 족하네. 여기 자네 성의를 생각해서 10만 원만 받고 90만 원은 돌려보낼 테니 그리 알게. 이 돈을 받지 않으면 친구로 생각하지 않겠네? 그리고 친구는 힘든 삶에 결혼식에 참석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과 함께 틈이 나면 옛날 그 포장마차에서 어묵에 대포 한잔 하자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글쎄요, 저는 이 책을 낭독하면서 나에게 인내와 포용력을 가르쳐주는 적도 소중하지만 몇 안 되는 친구야 더 깊은 우정을 나눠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이상 내인생에용기가되어준한마디 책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